1959년 4월 어느 날 엥 통금 해제 사이렌이 울렸다. 눈을 비비며 학교로 피아노 연습을 하러 갔다. 5시부터 6시까지가 내 시간이다. 뒤에 오는 친구가 오지 않아서 연습하다 놀다 연습하다 학교에서 우물물로 세수하고 숙직하신 선생님과 탁구 연습을 했다. 첫 수업 끝나고 쉬는 시간 어떤 친구가 어젯밤에 정희가 남자친구랑 강가를 거닐었대요 하고 놀리기 시작했다. 반 친구들이 거의 합세해서 놀렸다. 갑자기 그 친구가 엉엉 소리를 내며 울기 시작했다. 교실이 싸한데 2교시 국어 선생님이 오셨다. 누구냐? 누가 놀린 거냐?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하시며 화를 내셨다. 내가 먼저 손을 들었다. 옆에 친구 혜자가 다시 손을 들었다. 선생님이 가만히 계시더니 친구 놀리면 쓰나 다음부터는 조심하거라 하셨다. 휴, 다행이다. 방과 후 숙제는 없지만 책상에 앉았는데 옆집 자경이가 놀러왔다. 가정시간에 제출할 베갯잇에 십자수를 넣으며 밤새도록 얘기하며 꽃을 피웠다. 내일 학교 가면은 정희에게 놀렸던 걸 사과해야겠다.
아침부터 알람 소리와 함께 잠을 깼다. 친구들과 한 약속이 있었기 때문인데 오후 1시 약속이지만 목욕을 하고 나가기 위해 준비해놨던 것이다. 염색한 머리는 일찍 감지 않으면 부스스함이 끝도 없다. 그렇게 며칠 전 인터넷 쇼핑몰 앱에서 새로 샀던 청바지와 니트를 입고 약속 장소인 마라탕집으로 향했다. 손님이 직접 재료를 담는 마라탕 특성상 모자랄 것 같아 계속 담다 보니 결국 남겼다. 배가 터질 것 같은 상태로 약속 목표였던 호수공원으로 향했다. 벚꽃 아래에서 사진을 찍는 게 목표였는데 막상 도착하니 며칠 전 내린 비 때문에 나무에 매달린 꽃보다는 떨어진 꽃이 더 많았다. 근처 벤치에 앉아서 호수를 구경하다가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가는 길에 카페에 들러서 버블티도 사 먹었다. 앉아서 먹는 대신 각자 원하는 브랜드에서 사고 걸어가면서 먹는 쪽을 택했다.
그렇게 산책까지 마치고 들린 곳은 인생 네컷 가게였다. 친구들과 각자 원하는 머리띠나 모자를 들고 인형까지 고른 다음 신나게 찍었다. 놀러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찍어서 모은 인생 네컷 사진이 정말 많은데 가끔 꺼내서 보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찍을 때마다 달라지는 모습이나 그때 시간을 추억할 수 있어서 좋다. 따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할 사진까지 가게 안 예쁜 포토존에서 찍은 뒤 헤어졌다. 즐거운 하루였다.
일기 쓰면서 생각한 거 <laughs> 정말 고등학교 3학년 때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그리고 지금으로 돌아간다면 아주 착한 친구로, <laughs> 아주 열심히 사는 친구로, 네, 지금도 그 친구들 다 만나고 있지만 더 그때 좀 더 잘하고 지낼 걸, 놀리지도 말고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어르신분들에게 저희 20대가 보내는 일상을 공유하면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돼서 되게 기대되고 설렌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20대의 생활은 그래도 참 행복하게 지냈다. 그 시대는 참 어려운 격동의 시대였어요. 정말 굶어 죽는 사람도 많았고 정말 힘들게 살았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저는 그래도 행복하게, 뭐 그렇게 큰 부자는 아니지만 그냥 중산층으로서 살았기 때문에 그래도 젊은 나이에 즐길 거는 다 즐겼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행복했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20대라는 건 젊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의 젊음이 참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희 때는 뭐 가게도 드물고 이래서 뭐 사 먹는 거는 잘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탕 하나라도 학교에서 놀아 먹고 이랬는데 이게 먹고 싶은 거를 <laughs> 자기 마음대로 가서 먹고 친구들하고 뭐 에너지바도 옛날에 하드였어. 우리 때는 하드였어라고 아이스케키였었거든요. 근데 에너지바라는 거는 지금 초콜릿처럼 생긴 과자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우리 꿈에도 못 본 거고 듣지도 못했던 거고 그런 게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글쎄, 우리 때의 그 학교 생활과는 좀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어요. 먹는 것도 그렇고 학교 생활도 그렇고.
솔직한 자기 표현을 다 잘할 수 있어서 참 이렇게 좋은 것 같고, 저희 때는 좀 하고 싶은 얘기도 많이 참고 이랬었는데 지금 20대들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표현을 좀 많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부럽긴 한데 이제 조금 어떻게 생각하면 좀 버릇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럴 때 좀 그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요새 청년들이 참 힘들잖아요. 대학을 졸업해도 직장 구하기도 힘들고 알바 구하기도 힘들고 참 힘든 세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해서 참 안쓰러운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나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 살기 힘들고 생활하기가 힘들지만 너의 꿈이 컸으면 좋겠어. 그리고 다채로웠으면 참 좋겠어. 꿈을 이루기에는 세상은 만만하지 않아. 그렇지만 젊으니까 희망을 포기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목표를 세워서 하나하나 실행하다 보면 너희들은 뭐든지 할 수 있거든, 젊으니까. 그리고 어른들은 청년들을 걱정하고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봐.